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TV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 참 누구나 한 번쯤 살아보고 싶은 그런 집인데요. 옥상 정원이 있는 특별한 집입니다. 여기는 충청남도 아산시가 되겠는데요. 천안아산 KTX역까지 6분입니다. 그리고 편리한 생활권과 고급 내외장재를 사용을 한 도심형 전원주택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어떤 곳일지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요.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료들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의 내부입니다. 보시죠. 깔끔합니다. wainscoting에 또 바닥도 보시죠. 창호도 그러고요. 깔끔합니다. 자, 옆으로 살짝만 가볼까요? 자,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창호도 고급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바깥에 보시면 살짝 뭔가 보이실 텐데요. 제가 옥상형 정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나가 볼게요. 요렇습니다. 사실 그 도심의 생활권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또 전원의 느낌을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신데, 요런 형태로 우리 집이 꾸며져 있다 그러면 뭐 그것보다 더 좋은 게 있겠습니까? 그죠? 생활권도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자, 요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영상 현장 브리핑에서 꼭꼭 확인해 주시고요. 자, 바깥으로 나갑니다. 자, 보시죠. 위에서 보시면 이렇습니다. 난간으로 이렇게 쭉 둘러놨는데 나무들 사이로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뭐 남들이 볼래야 볼 수도 없고요. 너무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다 앉으셔서 매일 그냥 힐링하시면 전원생활을 별도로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다시 한번 밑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여기입니다. 요렇게 해서 있고요. 아주 튼튼합니다. 타운하우스처럼 또 생겼는데 완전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보시면 안쪽으로 골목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다 나와서 출퇴근하시고 주차도 이렇게 다들 수월하게 하십니다. 주변에 아파트들이 있는 거 보이니까 도심이라고 느껴지시죠? 자, 이런 형태 괜찮습니다. 자, 위에서 살짝 보시면 여기 옥상 정원이 있고요. 아래쪽에 지금 보시면 여러분 이쪽에도 주차장이 있고요. 이쪽은 오버헤드 주차장입니다. 위로 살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 이제 주차를 마음껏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길가 쪽으로도 이렇게 또 하셔도 돼요. 그래서 주차는 아주 넉넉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뒤편도 오늘 우리 매물에 포함이 되니까 같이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오시면 이렇습니다. 자, 길가하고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출퇴근하시기도 좋고요. 학교 가기도 좋고 뭐든 하시기가 아주 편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다른 집들 보시면 이렇게 해서 태양광을 다 설치해 두셨죠. 자, 우리도 여기다가 태양광 하나 설치하시면 절전까지 관리비 절감까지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공에서 본 경계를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남서향입니다. 남서향이에요. 거실 주창 기준으로 이쪽이 남향이 되겠고요. 그러면 햇살은 뭐 잘 들어오니까요. 위에다가 태양광 하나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쪽도 오늘 주택에 포함이 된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현황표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는요 2050번입니다. 면적은 230제곱미터가 70평이에요. 연면적은 220제곱미터 67평이 됩니다. 지목은 대로 되어 있고요. 방이 3개, 그리고 다락방이 하나 있습니다. 총 방은 거의 4개가 되겠고요. 화장실 3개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2019년 1월에 사용 승인 받았습니다. 오래되지 않았죠. 3층 주택이고요. 거실 주창진으로 남서향입니다. 광역상수도 이용을 하고 있고요. 도시가스 난방을 합니다. 이것도 큰 장점입니다. 도시가스의 상수도, 그리고 주차 등록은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3대 이상 주차가 가능해요. 4대 이상 가능합니다. 도시지역의 제2종 전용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계약 후 2개월 입주 가능합니다. 특장점 체크해드립니다. 꼭 한번 살아보고픈 럭셔리 주택, 충남 아산의 고급 도심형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천안 아산 KTX까지 차량으로 6분입니다. 뭐 서울 수도권도 금방금방 가실 수가 있죠. 완벽한 생활권 도심형 주택이고요. 공시지가가 여기 평당 350인데 실제 거래되는 거는요, 최근에 보니까 약 70평이 4억 중반대로 토지만 거래가 됐더라고요. 그럼 7, 800, 평당 7, 800에 실제 거래가 되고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만큼 높은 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쁜 루프탑형 테라스 정원에서 맞는 햇살은 아주 표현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황홀합니다. 고급스러운 자재와 주방, 고급 창호 등 러블리한 모든 것을 갖춰놨습니다. 도시가스 난방되고요. 오버헤드 주차장에 편리한 생활권, 교통망으로 만족스럽습니다. 자, 매매가 11억 8천입니다. 11억 8천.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주택, 펜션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이쁜 항공 영상과 현장 브리핑으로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빠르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자, 오늘 매물의 현장입니다. 이미 항공영상 그리고 브리핑으로 여러가지 체크해드렸는데요. 자, 오늘 매물 바로 앞에 여기 있습니다. 일단 제일 앞쪽에 각지에 위치를 하기 때문에 햇살이나 전망, 채광 모두 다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요, 여기가 이제 주차장이에요. 여기는 이제 오버헤드 주차장. 리모컨으로 작동을 하게 되죠. 네, 리모컨으로 작동하면 위로 올렸다가 닫혀졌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주차장이 하나 있죠. 주차는요, 3대까지 주차 가능합니다. 자, 단지 내 전체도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조성이 잘 돼 있고요. 네. 워낙 이제 생활권이 좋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 자, 여기 보시죠.
여기도 역시 반은 우리 거예요. 네, 반은 오늘 매물에 포함이 됩니다. 화단으로 조성을 해놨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넓은 그 전원주택의 어떤 화단이나 이런 거 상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여튼 여기도 우리 오늘 매물에 포함이 된다라는 것만 좀 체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외관을 살짝 한번 보시면요. 네, 지금 바깥쪽은 이제 돌이에요. 돌로 마무리가 돼 있고요. 위쪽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는 제가 천천히 공개를 해 드릴 텐데, 자, 먼저 앞쪽도 살짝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여기 앞쪽에 우리 매물도 화단이 이렇게 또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남천도 있고요. 뭐 다양합니다. 네, 소나무도 있고. 자, 그리고 입구 쪽은요, 여기 그 차량 드나들기 쉽게 벽돌로 또 이렇게 시멘트로 마무리가 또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네, 자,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차량이 이쪽에 이제 두 대, 예, 오버헤드 주차장 쪽에 두 대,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한 대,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총 그러니까 세 대가 주차가 가능합니다. 자, 이쪽으로 조금만 이동을 해볼까요? 네. 옆으로 오시면 여기가 네, 지금 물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차도 가능하고요. 네. 여기는 또 택배함도 있군요. 네, 택배함. 그리고 옆쪽에는 또 이렇게 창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깔끔하네요. 자, 보셨죠? 바닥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오시면 현관입니다. 여기가 1층이죠. 네, 1층에 현관 쪽인데요. 자, 먼저 왼쪽으로 보시면 방이 하나 있고요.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자, 1층은 방이 하나, 욕실이 하나. 네, 이렇게 일단 안내해 드리고요. 여기 신발장이 별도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레이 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되어 있군요. 자, 보겠습니다. 밑에 바닥부터 보시죠. 바닥을 보시면요, 밑에 줄눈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네. 깔끔하게 관리를 하고 계시고요. 바닥 타일도 대리석 타일로 또 마무리되어 있고요. 자, 왼쪽 방부터 좀 볼까요? 네, 들어갑니다. 멋집니다. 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벽지는 지금 실크 벽지로 전체 마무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바닥은요, 이렇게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 한번 더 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녀분이 많으시다 그러면 이쪽도 이제 자녀분 방으로 바로 이용을 해 보시는 거 추천해 드리고요. 자, 맞은편으로 가볼까요? 자, 맞은편에 여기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보시면 샤워도 가능하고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 난방 당연히 들어오고요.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손을 씻고 바로 들어오거나 나가거나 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왼쪽으로 가시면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맞은편에는 창고입니다. 창고로 되어 있고요. 자, 계단은 나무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주 고급스러운, 그리고 전체 울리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 자, 우측에는 지금 벽지고요. 여기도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주네요. 자, 이쪽으로 올라오시면 오른쪽에 이제 이게 계단 난간은 주물로 되어 있습니다. 주물로 해서 또 깔끔하고요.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2층이에요. 2층. 자, 2층은요. 이쁘죠? 자, 위치부터 좀 짚어볼게요. 2층에는 방이 없고요. 이렇게 거실과 그 다음 앞쪽에 루프탑처럼 아주 이쁜 옥상 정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욕실이 하나 또 따로 있고요. 자, 1층에 방이 하나 있는 거 확인하셨고요. 자, 거실 쪽부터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안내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자, 네. 햇살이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햇살이 잘 들어오고요. 자, 요렇게 자, 보겠습니다. 바로 특징 들어갑니다. 몰딩이요. 벽체 한번 보시죠. 굉장히 이런 것들 좋아하시는 여성분들 많으십니다. 물론 뭐 남성분들도 좋아하시겠지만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 그리고 위에 천정도 보시면 위에 천정은 이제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은 똑같아요. 자, 벽체로 오시면요.
자, 여기 벽체. 네. 요즘 요런 것들 많이 쓰시죠. 네. 보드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시스템 창호는요, LG 하우시스 제품으로 이중 창호로 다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두껍게 창호가 두껍습니다. 유리가. 컬러 자체도요, 전체적인 화이트 톤에 맞춰서 창호도 그렇게 해놨고요. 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주방으로 가죠. 그냥 일단 주방 갔다 오겠습니다. 자, 주방은 약간 분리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상하부가 지금 보시면 원톤으로 해서 상부장이 꽤 많습니다. 예, 수납 공간이 그만큼 여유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죠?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냉장고 자리 다 돼 있고요. 그리고 위에 등 자체는요, 큰 등은 없습니다만 중간중간에 매립등으로 또 아주 강렬하게 해놨습니다. 식탁 자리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방금 거실에도 이게 있습니다. 예, 에어컨이 거실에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또 방에 하나, 이렇게 총 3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한번 볼까요? 이쪽에서 매력은요, 바로 앞에 루프탑 같은 여기 야외 정원을 바로 볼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쪽 문만 여시면 이쪽 바깥쪽으로 음식 바로 들고 나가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괜찮은 설계인 것 같아요. 자, 이쪽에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에 보시면 선반, 시스템 선반 다 설치되어 있고, 김치냉장고와 세탁기, 건조기 뭐 다 있네요. 네. 괜찮아요. 네, 그 동선이나 이런 것도 괜찮고요. 이런 건 이제 미닫이 문인데, 여기 이제 코팅이 돼 있군요. 안쪽이 차단이 돼 있는 형태로 돼 있고요. 여기 취사는요, 인덕션입니다. 인덕션인데 원래는 여기 도시가스가 들어와요. 도시가스 난방에 도시가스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인덕션 말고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야외를 한번 나갔다 오는 게, 그죠? 제일 <laughs> 자, 한번 나가 봅니다. 자, 이렇게 정원처럼 꾸며져 있어요. 겨울 빼고는 여기서 거의 식사를 하고 하신대요. 네. 이쁘죠?
외국의 잡지들 보면 이렇게 루프탑에다가 여러가지 화단이나 정원처럼 꾸며놓고 계신데, 밑에 바닥 보시면 방킬라이입니다. 방킬라이로 돼 있고, 그 다음에 화단은 이제 두 개씩 이렇게 해서 화분을 쭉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여기가 진짜 마음에 드네요. 여기 물도 사용할 수 있고 전기도 다 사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네, 등도 다 들어와 있는데 여기 이제 밤 되면 불이 쫙 들어온다고 합니다. 가장자리로 해서. 이뻐요. 네. <laughs> 자, 그 다음 이쪽으로 갑니다. 자, 여기 욕실이에요. 자, 보시죠. 네, 타일이 바닥마다 좀 다 틀리다, 그죠? 바닥 타일이. 네. 여기도 난방 들어오고요. 샤워 부스까지 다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 비디오 폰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지금 등도 센스 등이에요. 센스 등. 자, 올라가면 얘도 아마 켜지지 않나요? 아, 켜지죠. 그렇죠. <laughs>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보고요. 자, 여기 이제 3층입니다. 3층에 침실이 두 개가 있어요. 자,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욕실도 하나 있고요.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이제 작은 방입니다. 안방보다 작은 거지, 작은 방은 아니에요. 명칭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자, 붙박이장이 설치가 돼 있고요. 자, 보시죠. 햇살 진짜 잘 들어오네요. 예. 보통 다른 집에 거실만 해 보입니다. 자, 위에도 이렇게 커튼을 설치할 수 있도록 홈을 딱 파놨고요. 자, 이런 드레스룸도 상당히 그 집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맞춰놨습니다. 요 느낌도요, 보면 밑에 바닥과 비슷한 느낌으로 해놨어요. 자, 계속 가볼게요. 자, 다음 왼쪽으로 갑니다. 이쪽 방부터, 이게 안방이에요. 안방 보시면, 자, 보시죠. 오. 자, 여기 안방은요. 자, 이쪽에서 제가 안내를 해드려야겠네요. 자, 보시죠. 요렇게 됩니다. 네. 특별히 장이 필요가 없죠. 지금 여기 침대 헤드가 놓이는 자리 이렇게 미리 세팅을 딱 해놨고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건 맞춘 게 아닌 것 같은데요, 그죠? 구입을 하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시스템 행거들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예, 깔끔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또 욕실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자, 이 욕실은요, 특징이 있습니다. 네, 뭐가 있을까요? 자, 이쪽에 샤워 부스 당연히 있고요. 이쪽으로 연결이 돼요. 복도 쪽으로. 자, 이게 왜 이러냐면요. 이쪽에 작은 방하고요. 안방에 있는 욕실을 같이 써야 돼요. 그래서 안방에서 들어오는 문, 이쪽에 바깥쪽 복도에서 들어가는 문, 문이 두 개입니다. 네. 자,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욕실 하나를 가지고 양쪽에서 두 개 다 동시에 쓰실 수 있도록 해놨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올라가는 곳이 다락 공간이 되겠습니다. 편안하니 좋습니다. 자, 이 다락 공간인데요. 이 다락 공간을 요즘 홈트레이닝 굉장히 유행하죠. 홈트라 그래서 홈트레이닝 굉장히 성행하고 있는데, 이런 공간으로 꾸미셔도 되겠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이런 공간도 괜찮고요. 또 서재나 이런 공간으로도 괜찮을 듯 해 보입니다. 자, 여기는 밑에 바닥 난방은 들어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판넬, 전기 판넬을 설치하시면 자동 난방은 될 듯 합니다. 워낙 두텁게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네, 다 있죠. 그래서 아래쪽과 여기 운동하시면서도 통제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셨고요. 자, 그 다음 시스템 창호를 열고 나오면 이렇게 전망이 탁 트여 있는 이게 이제 옥상 공간이죠. 네, 옥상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를 이제 그 정원처럼 꾸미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수하신다면 여기다가 야외 정원, 루프탑 공원으로 정원으로 꾸며 보시는 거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햇살이 좋아서 뭐 나무들 잘 자라겠는데요. 네. 자, 이제 다 안내해 드린 것 같습니다. 내려가서 마무리 좀 짓도록 할게요. 아, 얘네들은 탁탁 불도 들어오면서 인테리어적인 그 어떤 멋도 있고 좋으네요. 안내등도 되면서, 그죠?
자, 여기 2층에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네. 자, 네. 여기와 주방 쪽 좀 왔다 갔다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충청남도 아산입니다. 충청남도 아산. 요즘 뭐 아산, 천안 할 것 없이 굉장히 인기가 많죠. 여러 대기업들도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고요. 4차 산업, 모바일, IT 뭐 요런 관련된 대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큰 대기업들. 자, 그런 회사들이 들어오면서 많은 분들이 사실 이제 많이 모여드는 곳이기도 하죠. 그렇게 하면서 아파트도 많이 들어서고 신도시도 들어서고, 자, 그렇게 영향을 하면서 아파트 가격이나 전체적인 집가 많이 올랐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오늘 매물도요, 생활권도 상당히 좋고요. 교통망, 뭐 역사하고도 가깝고요. 뭐 여러 가지 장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여러 가지 장점 중에 하나, 네, 여러 가지 생활권, 교통망 이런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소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접수도 많이 해주시고요. 전국의 매물 촬영은 무료입니다. 무료 매물 촬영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